안녕하세요. 유튜버에 도전하는 초보 유튜버 인생 후반전입니다. 저는 60대 여성입니다. 친구들이 여행을 한다, 쇼핑을 한다 해도 그것이 부러운 줄 모르고 살았어요. 경제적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일만 일만 하며 옆도 뒤도 돌아볼 줄 모르고, 아니 돌아볼 여유가 없었어요. 하지만 퇴사를 앞두고 1월부터 냉장고 정리를 하며 여행 계획을 짜는 재미로 3개월이 지나 4월 12일 퇴사를 하고 다음날 새벽 혼자서 전국 일주를 시작했어요. 전북 진안 마이산부터 시작해서 고창 선운사, 영광 목포로 해서 들려 들려 남해. 남해는 독일 마을이 건너다 보이는 펜션에서 쉬고 다음날 다랑이 마을 유채꽃을 보겠다고 해무가 자욱한데 아침 일찍 출발했어요. 산모퉁이를 돌면 해무가 자욱해 앞도 안 보이고 또 산모퉁이를 돌면 햇볕이 쨍하게 비추는 장면들이 반복되면서 제 인생하고 같다는 생각에 한없이 눈물이 났어요. 소리를 내어 울어야 하는데 저는 소리가 나질 않더라고요. 그렇게 남해를 지나 통영에서 부산은 운전이 거칠다는 소리를 들었기에 울산으로 넘어갔어요. 울산에서 북으로 북으로 고성 통일전망대를 찍고 백담사 들려 양구 화천 철원을 드라이브 정도로 해서 돌아오는 여정이었는데 백담사 돌아보고 셔틀 주차장으로 나오면서 멘붕이 왔어요. 이제 어디로 가지? 무얼 해야 하지? 생각 외에는 아무 생각도 안 났어요. 셔틀 몇 대를 보내고 내려와서 점심도 안 먹고 그냥 집으로 향했어요. 못 간 곳은 다시 가면 되지 뭐 하는 자신감은 생기더라고요. 직장 다닌다고 백발을 염색으로 감추고 다녔는데 지금은 자유인 백발로 다닙니다. 가끔은 부끄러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또 지금은 집안 정리도 하고 있어요. 미래는 알 수 없다고 내가 없으면 하는 생각에 버리기 시작했어요. 언젠가 쓰겠지 하고 가지고 있던 물건들을 버리고 신발과 살이 쪄 입지 못하는 옷들을 버리고 있어요. 미니멀리스트까지는 아니지만 가볍게 살고 싶은 인생 후반전입니다. 앞으로 60대 여자가 혼자서 가끔은 여행도 하고 취미 생활도 하고 혼자 먹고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